오늘 전에 읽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반역과 배반으로 풍성함을 만들어내셨습니다. 반역과 배반으로 풍성함을 만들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반역과 배반으로도 어떠한 풍성을 만들어내셨는가? 그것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기독교 신앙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그냥 내 삶이 어려우면 내가 신앙이 똑바르지 못해서 그런가, 내 삶이 윤택하면 내가 신앙을 제대로 가져서 그렇다 라는 식으로 자랑하고, 이러한 가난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삶이 윤택하든 고달프든 그 속에 함께 하시며 그 삶을 이끌어 나가시는 하나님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그 신앙을 오해하지 않고 그 신앙 여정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반역과 배반으로도 어떠한 일을 이루시는가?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반역과 우리의 배반을 가지고도 어떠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가? 그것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반역과 배반으로 일관된 이스라엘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예수를 배반하고 예수를 거역하고 예수를 처형하였던 이스라엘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9장에서 11장에 이르기까지 다루고 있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은 과연 그들이 망하게 된 것은 그들이 예수를 거부하였기 때문인가? 라는 질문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이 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망한 것은 과연 그들이 예수를 거부하였기 때문인가? 라는 질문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문 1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뜻과 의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고 그들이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확신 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확신은 로마서 11장 29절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실패하는 법이 없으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 6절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이스라엘의 실패가 그들의 운명을 결정한다면 은혜라는 말은 설 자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운명이 결정된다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는 사용될 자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라는 것은 그들의 어떠함을 초월하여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어떠함을 초월하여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근거로 하여서 이스라엘의 결국이 결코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확신 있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의 논거에 또 다른 질문이 제기됩니다. 결국 다 구원하실 것이라면 그들이 반역하고 실패하고 못난 짓을 하지 않도록 사전에 막으시지 왜 그때에는 개입하지 아니하셨던가? 그들로 실컷 못난 짓을 다 하게 놓아두신 다음에 다시 붙들어 내시는 것은 또 무엇인가? 예. 이러나 저러나 구원하실 거라면 실패하기 전에, 못난 짓 하기 전에, 반역하기 전에 붙들어 주시지, 그 못난 짓 하게 실컷 내버려 주신 다음에야 다시 붙들어 일으키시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답합니다. 로마서 11장 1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늘 하물며 그들의 충만이리요. 인과응보의 논리에 갇혀있는 우리로서는 이해하기가 만만치 않은 성경의 답변입니다. 이스라엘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이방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이스라엘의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방이 유익을 얻게 되었으며, 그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풍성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배반한 그 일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일에 방해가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풍성한 내용을 만들어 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야 되잖아요. 착하게 살면 복 받고 못되게 살면 벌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야기는 도무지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그들의 반역과 그들의 배반이 오히려 풍성한 내용을 만들어내었다. 로마서 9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다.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다. 우리의 어떠함이나 우리의 열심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써주십시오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력을 갖췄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갖췄습니다. 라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다. 하고자 하시는 자, 하나님의 뜻과 의도하심 가운데 있는 자, 그와 같은 관점에서 하나님이 당신의 일을 이루시려고 바로를 완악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당신의 일을 이루시려고, 당신의 선을 이루시려고 바로를 완악하게 하였다. 우리는 이 일에 대하여 그러면 어떻게 이 일이 바로의 책임인가? 라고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게 누구의 책임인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누구의 책임인가? 성경은 바로의 완악함 때문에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가 더욱 풍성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바로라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대적이 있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크고 위대한 것인지를, 그 구원을 목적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더욱 풍성하게 드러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가 있어서 그들이 받은 그 출애굽이라는 구원 사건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고 엄청난 일인지를 드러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바로가 등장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와 크기가 어떠한지 온전히 담아낼 수도 온전히 나타낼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그 일들이 그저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한 일에 불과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들이 겪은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의 진심에서 비롯된 일이라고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심에서 비롯된 일이다. 즉 시간과 공간이라는 한계 속에 친히 들어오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찾아오심, 하나님의 피와 땀이 스며 있는 하나님의 진심에서 비롯된 일이라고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그 고달픔, 그 고민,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피와 땀이 스며 있는 하나님의 진심이 스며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왜 나로 하여금 겪지 않아도 될 것만 같은 이 일을 겪게 하십니까? 라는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기 전에 그 일 속에 우리가 죽기보다도 싫어하는 그 일 속에 하나님의 진심이 스며들어 있다라는 것. 그리 하셔야만 했던 진심이 스며들어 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그렇잖아요. 예. 애들은 악합니다. 악합니다. 예. 좋은 거 주면 안 먹고요. 안 좋은 거는 먹지 말라 해도 찾아 먹습니다. 좋은 거 하라 하면 안 하고요. 안 좋은 거는 하지 말라 해도 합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부모가 필요한 거고, 부모의 통제가 필요한 거고, 부모의 제한이, 간섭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하셔야만 했던 하나님의 진심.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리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결코 걸어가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에서 비롯되었다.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과연 어떠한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까? 물론 이스라엘은 예수를 반대하였고 예수를 거부하였고 예수를 처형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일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결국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은 누군가의 도움이나 누군가의 협조가 있어야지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스라엘의 배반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방에 이르게 되었다. 예. 만약에 이스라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방에게 이르게 되었다 하면 이스라엘의 어깨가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그죠? 예. 근데 우리가 내 열심으로, 내 순종으로, 내 어떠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준다고 생각한다면, 예, 배반을 통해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일하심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예, 이스라엘의 어깨가 올라가는 것을 하나님이 용납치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들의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도움이나 그들의 협조가 있어야지만 가능한 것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구원까지도 크게 담아내시는 크고 놀라운 분이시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믿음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온 방식입니다. 그들의 순종으로 말미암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어떠함이라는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경우 우리는 자신의 순종이나 자신의 결단이나 자신의 결정을 자신의 믿음이라고 이해합니다. 내가 믿음이 있어서 이러한 순종을 했어, 이러한 결정을 했어, 이러한 결단을 했어. 그로 인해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오해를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신 스스로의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그러나 성경은 예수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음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 죄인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아들을 십자가에 매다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처형하여서 구원받은 우리요. 예수를 처형하여서 구원받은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럼에도 우리는 자신이 이해하고 자신이 순종한 것을 믿음이라고 주장합니다.
더 나아가 그러한 행위적 증명을 가지고 신앙의 패를 가릅니다. 믿음이 큰 자, 믿음이 작은 자. 그러한 행위적 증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오셨다라는 그 은혜가 우리 사이에 그 모든 차이를 덮어버렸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열심을 냈는데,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순종했는데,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많이 예배 드렸는데, 더 많이 기도했는데, 더 많이 헌금했는데. 근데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오셨다라는 그 은혜가 그 모든 차이를 덮어버렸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싫습니다. 예. 밑지는 장사 같거든요. 나는 더 많이 헌신했잖아. 나는 더 많이 열심히 했잖아. 라는 죄인이라는 말 속에 들어있는 모든 인류와 모든 역사와 모든 운명의 차이를 하나님의 은혜가 덮어버렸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 신앙이 깊으면 깊을수록, 열심히 있으면 있을수록 더 그렇습니다. 그죠? 하나님, 나는 저 죄인과 같지 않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했던 바리새인의 기도. 예. 하나님의 은혜가 그 모든 것을 덮어버렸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성경은 현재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나는 믿어서 이렇고 너는 안 믿어서 그렇다라는 식의 구별을 굉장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어서 그렇고 너는 안 믿어서 그렇다라는 식의 이해 말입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바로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그들을 막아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그가 의도한 것은 아니었겠지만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그들을 막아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누구시며 이스라엘은 어떠한 존재인지 또한 그들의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알게 되는 일에 풍성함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라는 사람을 그렇게 쓰셨다라는 것입니다. 쓰셨다. 구원의 도구로 쓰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변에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신앙의 눈으로 바라봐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을, 아니면 부모를, 아니면 내 배우자를 볼 때, 근데 조금 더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십시오.
그 존재로 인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고 계시는지, 어떠한 일을 이루고 계시는지, 아, 저것만 아니면 딱 좋겠는데, 이 문제만 아니면 딱 좋겠는데, 아, 저게 흠이다, 저게 나를 괴롭힌다. 아니요. 그 존재로 인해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이루고 가시는가, 이루고 가시는가. 그 문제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어떻게 새롭게 하고 계신가. 내 생각의 지경을 넓히시며 보지 못한 것들을 보게 하시며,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밧세바를 범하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죄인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몰랐습니다. 그냥 번영 신앙이었어요. 막 예수 잘 믿으면 막 나라가 잘 되고 신앙이 떨어지면 나라가 망하고 그냥 그런. 근데 밧세바를 범하는 그 추악한 사건 이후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걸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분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더욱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 빚어지지 않았습니까? 반역과 배반으로도 풍성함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 내 삶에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는 고달픔과 고난과 답답함이 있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무엇을 만들고 계시는지, 어떠한 풍성함을 가져오고 계신지 그것을 볼 줄 아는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는 그 일로 인하여 이방이라는 자기 후손들을 구하는 일에 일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 이방의 빛으로 부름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들은 사도 바울의 삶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스데반을 죽인 장본인인데 그런 그가 사도로 부름을 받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스라엘은 엄청난 잘못을 저지른 자들이니 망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논리를 고집하고 있다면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시대를 보십시오. 기독교 우파에서 그렇게 죽일 놈이라고 외치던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죠? 근데 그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통일교가 말살되고 신천지가 말살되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압수수색을 당했대요. 근데 제가 지방에 가서 고위급 간부 <laughs> 목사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영훈 목사님한테 전화를 해서 사과를 했대요. 방송에는 안 나오는 얘기지만 이게 나가면 되나 안 되나 모르겠다. <laughs> 우리 교회 방송을 누가 보겠습니까? 근데 왜 방송에는 안 나오냐? 통일교를 때려잡고 신천지를 때려잡으려면 상징적인 기독교도 한번 수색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나라 제일 큰 교회를 압수수색을 했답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 그런 얘기를 그 목사님들이 하더라고요. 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행행했던 그 우상과 사신을 다 멸절시키기 위해서 어떻게까지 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을 적국에 팔아넘기셨습니다. 망하게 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때려 죽여야 한다고 하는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게 하신 이유가 있겠지요. 있겠지요. 예. 배반과 반역을 가지고도 풍성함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 예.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딱 좋겠다, 그렇게 안 하시더잖아요. 그렇게 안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또한 우리로 하여금 자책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그저 그냥 내 열심을 가지고 내가 기도 열심히 해서 아들 서울대학 보내고 병 고치고 막 그런 거 말고요. 내가 분노하고 내가 나로 하여금 원망하게 만들고 자책하게 만드는 그 사건과 그 문제가 하나님의 어떠한 도구로 쓰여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하게 하고 잘했을 때보다 못했을 때 그 은혜가 더욱 깊어진다라는 사실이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잘했을 때보다 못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깊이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바로가 있고 이스라엘에 있고 바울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와 같이, 이스라엘과 같이, 스데반을 때려잡은 바울과 같이 그러한 반역과 배반의 상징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사용되게 되면 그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어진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 아닙니까? 우리에게 이러한 이해가 있어야 하고 그 이해에서 비롯된 기대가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이해에서 비롯된 기대요. 왜냐하면 그러한 이해와 그 이해에서 비롯된 기대가 있어야 우리로 하여금 직면한 인생을 견뎌내게 하기 때문입니다. 직면한 인생을 견뎌내게 한다. 더 나아가 우리에게 이러한 이해와 기대가 있어야 하나님이 붙여준 그 사람에게 괜찮아 라는 진심 어린 위로를 확신 있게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그냥 입 바른 소리로 괜찮아가 아니라 진짜 진심 어린 괜찮아 라는 위로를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넘어지셨습니까? 일어나십시오. 우리에게는 실패하는 것이 유익이 되며 넘어지는 것이 실력이 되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은 실패하면 망하는 거고 넘어지면 도태되는 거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실패하는 것이 유익이 되고 넘어지는 것이 실력이 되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 그죠? 십자가의 반전, 십자가 이후에 뭐가 있습니까? 부활이요, 부활. 부활. 하나님의 은총, 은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즉, 우리의 불순종과 실력 없음은 하나님의 일에 하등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실력 없음이요, 우리의 반역이요, 배반이요, 하나님의 일을 결코 방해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오히려 하나님은 그를 통해 당신의 영광을 더욱 풍성하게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문 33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실력 없음으로 말미암은 자책과 회개에 붙잡혀 있지 마십시오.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오. 성경이 우리가 예수를 죽이고 예수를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수를 죽이고 예수를 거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우리가 예수를 죽였는데 예수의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 사실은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보고 놀라기 전에 우리가 먼저 자신을 보고 놀랄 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내가 은혜 받을 만한 짓을 하나도 안 했는데 은혜가 베풀어진다라는 사실, 자신 스스로가 더 놀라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예수를 거부하고 반역하고 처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처형을 가지고 나를 구원하신 이 일이 상대방이 나를 보고 놀라기 전에 내가 타는 차, 내가 사는 집, 나의 직장, 내 사업의 어떠함을 보고 상대방이 나를 보고 놀라기 전에 내가 먼저 그 자격 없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놀랄 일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애가 그리했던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나 위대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예수의 생애, 그와 같은 기쁨과 자랑과 감사가 우리 삶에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